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 주신 곳으로 가더니 제삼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아멘. 할렐루야. 저는 굿모닝 교회 담임 목사님을 보좌하고 있는 김지철 부목사입니다. 아, 제가 어릴 적 시골에 살았습니다. 그래도, 어, 중학교에 올라가면서 좀 동네가 발전을 하더니 이마트도 하나 생기고, 어, 제가 좋아하는 배스킨라빈스도 하나 생겼어요. 어, 제 친한 친구가 배스킨라빈스에 알바로 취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주 아주 좋아했습니다. 어, 그때만 해도 시급이 아주 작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그 친구가 제가 꼭 가거나 친구들끼리 같이 가게 되면은 그 배스킨라빈스에서, 어, 뭐 싱글을 더블로 이렇게 엎어주고 이제 고봉밥처럼 이렇게 막 퍼줬어요. 뭐 친구들 오거나 아는 사람이 오거나 하면은 계속 막 퍼주는 거예요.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잘렸어요. 사장님 아는 사람한테 걸려가지고 그날 바로 잘리더라고요. 확인해 보니까 <laughs> 확실히 이제 많이 퍼준 게 이제 들킨 거죠. 한마디로 주인 행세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내 가게도 아니면서 내 아이스크림도 아니면서 마냥 막 퍼주었기 때문이죠. 어쩌면 우리가 손에 쥐고 있는 것들도 물질도 자녀까지도 내 것이라 생각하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모두 하나님의 것이죠. 제가 요즘 청소년들을 이렇게 살펴보면요, 특히 교회 다니는 청소년들이 아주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것 같아요. 어, 교회 다니시는 어머님들이 이런 말씀을 저한테 자주 하세요. 어, 목사님, 저는요, 저희 애한테 많은 거 바라지도 않습니다. 그냥 믿음도 좋고 공부도 잘하고 부모님 말씀도 잘 듣고 소신 있게 살면 좋겠어요 라고 이렇게 얘기하세요. 주님께서는 그런 애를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그런 애를 창조하시지 않았어요. 부모님들이 저도 뭐 마찬가지지만요, 자꾸 착각하는 것이 있어요. 내가 배 아파서 낳았으니 다 내 거라는 것, 내 새끼라는 그 마음을 가지는 그 순간부터요, 내가 하나님 앞에 이 아이를 믿음으로 키워내기는 상당히 힘들어지는 거예요. 자, 그럼요, 여기 많은 여성분들이 계시는데요, 남편이 완벽했으면 좋겠죠. 그렇죠? 어, 돈도 잘 벌고 믿음도 좋고 분위기 파악도 잘하고 뭐 이렇게 기념일마다 로맨틱하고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 남자도 하나님께서는 창조하시지 않았어요. 다, 다 거기서 거기입니다. 혹시 권사님들이 하, 저 남자 권사님은 한번 살아봤으면 좋겠다. 살아봐도 다 똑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완벽한 사람은 창조하시지 않았어요. 왜 내 마음대로 되지 않을까? 왜 되려 하나님께서 내 것을 빼앗아 가시려 하시는 것일까? 생각할 수 있지만요, 하나님 입장에서는 다르실 수 있습니다. 지철아, 그거 다 내 거였다. 내 거다. 내가 너한테 준 것이다. 맡긴 것인데 왜 너는 너 것이라고 계속 이야기하고 있느냐라고 말씀하실 거예요. 주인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것이 우연히 주어진 것이라고 내가 쟁취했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요. 그런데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을 알게 돼요. 하나님이 인도하셨다는 것을 알게 되고요. 세상의 수많은 것 중에 내가 얻어 걸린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꼭 지명하셔서 내 아이를 주셨고 나에게 물질도 양보해 주셨고 그렇게 주셨다는 것을 믿게 된다는 것을 믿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굿모닝교회에 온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아직까지요. 아직까지요. 제가 목사님, 김 목사 하면은 제 심장이 벌렁벌렁 거려요. 하, 내가 혹시 뭐 잘못했나? 아니, 전혀 목사님 그런 거 아니세요. 근데 제가 어, 새로운 일이 나에게 뭐 떨어지나? 모르는 분야니까, 새로운 일이니까 이제 막 두렵고 좀 떨리고 이게 긴장도 되겠죠. 만약 조용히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데 이런 우포와 같이 갑자기 하나님께서 주저라 막 이런 식으로 막 하나님이 제게 말씀하신다면요, 대부분 심장마비 걸려서 죽을 겁니다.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나에게 지철아, 누구야? 라고 말씀하시면은 그것만큼 무서운 게 없어요. 다들 하나님이여 나에게 음성을 들려주십시오 하지만 진짜 들으면 어마어마할 겁니다. 이십이 장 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이것은요, 아브라함 입장에서요 아주 무서운 하나님의 음성일 겁니다. 이제 손주들 다 커가지고 이제 재롱 피는 거 볼 나이에, 이제 쉴 나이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또 부르신 거예요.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자신을 부르신 그 때를 보면 하나님께서 그냥, 그냥 안부차 물으신 게 결코 아니거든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심방을 오신 이유는 뭔가 다른 이유가 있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이야기를 하시려고 오셨다는 것을 아브라함은 아마 직시했을 겁니다. 부르신 이유가 이 절에 보면은 번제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주님, 제가요 갈대우르로 다시 가라면 다시 갈 거고요, 이삭을 군대 보내라면 내가 보내겠습니다. 근데 주여, 번제라뇨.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겠을까요?
하나님께서 이삭을 주실 때는 언제고 갑자기 이삭을 번제로 제단에 올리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 아브라함은 삼 절, 사 절을 보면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 안장을 지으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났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침 일찍 떠났다라고 말씀에 나와요. 여기 이제 주일 저녁쯤 나오시는 분들은 이 이야기를 몇백 번 들어보셨으니까 자세한 이야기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명령이 있을 때요, 나에게 뭔가 마음의 울림이 있을 때 시간을 지체하면요, 마음이 바뀌기 십상입니다. 아마 저도 많이 느끼는 거지만 뭐 부흥회를 한다든지 말씀 가운데 은혜를 받게 되면요, 하지도 않았던 괜히 건축헌금 같은 거 막 내가 결단해야지, 결단헌금 해야지, 진짜 주여 내 모든 것을 드리려 하면서 막 백만 원 적금 막, 막 다 꺼내가지고 이거 꼭 내겠습니다 하고 문 밖에 나가면 아, 내가 경솔했나 주님 막, 막 이런 식으로 막 흘러갈 때가 있어요. 그 자리에서 마음가짐이 문 밖에 나가더라도 그 마음이 바뀌는 게요, 우리 인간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자마자 아내 사라에게 말도 하지 않았어요. 아내한테 얘기했으면 쉽게 나갔겠습니까? 내 생각에 맞다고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 때문에 맞다고 생각하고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떠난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머물고 브엘세바에서 모리아산까지 이제 걸어가게 됩니다. 제가 모리아산의 뭐 시리즈로 다음에 한번 좀 해드리겠지만요, 저의 눈길에 끄는 것은 사 절이었습니다. 사 절 말씀에 제삼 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서 바라본지라. 바라본지라. 말이 삼 일 길이죠. 실제로 삼 일 정도 되는 길입니다. 삼 일 길을 걷는 동안 마음이 얼마나 심란했을까요? 차마 말을 꺼내지 못했을 겁니다. 말만 꺼내도 울컥했을 것 같아요. 그 이삭을 어떻게 설득하고 이해시키겠어요? 아버지가 가장이 따라온 아들에게 내가 너를 죽여야 된단다, 말씀 위에 순종해라 라고 말할 수 있었겠습니까? 칠 절하고 팔 절 말씀을 보면요, 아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삼 일 내내 걷는 중 아버지가 말 한마디도 하지 않습니다. 이삭이 궁금해서 물어요. 아버지, 도대체 번제할 양은 어디 있습니까? 이삭도 아브라함 옆에서 번제 드리는 거 수십 번 수백 번 본 아이였을 텐데 번제물이 없다는 것을 왜 못 알아챘겠습니까?
요즘 같으면 늙은 아버지가 자신을 태워 죽이려고 하면 아들이 아버지 꽁꽁 묶어가지고 태워 죽일 판인데 이삭은 이상하게도 순종합니다. 어쩌면 바치려는 아버지보다도요, 그 말씀에 순종하는 그 이삭이 더 대단할 수도 있어요. 이 절에 독자 이삭을 데리고 번제로 드리라라는 이 말씀을 받아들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네 아들 이삭 포기해라, 네 아들 독자 이삭 포기해라라고 말씀하세요. 부모 마음은요 다 똑같아요. 암에 걸린 자식이 죽어갈 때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주님, 그냥 내가 차라리 죽겠습니다 하는 게 부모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랑하는 자식을 내놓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사랑하는 내 아들 그 독자 이삭. 이것은 쓸 말이 없어서요, 성경에 이렇게 적은 것이 아닙니다. 얼마나 아브라함에게 소중한 아들인지 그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네 아들 누가 주었는지 지금 잊고 있느냐, 그것을 바라보고 계신 겁니다. 제가 첫 부목사로 이렇게 옮기기 전에요, 제가 인천 송도의 연수동에 있었어요. 구멍가게도요, 사장이 좋다고요. 작은 교회 이제 담임 전도사여도요, 이 담임 전도사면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잖아요. 새벽기도 내 마음대로 할 수도 있고, 저녁 예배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고, 뭐 그러다 보니까 시간적 여유가 조금 이제 좀 생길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이들을 키울 때 제가 많이 이제 도움을 좀 줬죠. 저희 아내는 좀 다른 생각 가지고 있, 있을 수 있겠지만 저는 그래도 좀 열심히 저희 아들을 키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게 아이들을 이제 잘 키우고 좋은 시간을 이제 많이 보내고 있다가 첫 부목사 사역지를 이제 인천 서구의 마전동으로 이제 이사를 가게 됐어요. 아, 그런데 저희 첫 아들이 되게 한 일주일 동안 마음이 너무 안 좋아 보이더라고요. 표정이 안 좋아요. 예전에는 일주일 내내 나랑 놀아주고 어린이집 데려다주고 픽업도 해주고 놀이터에서 실컷 놀아주던 아빠가 맨날 어두울 때 나가서 해질 때 들어오는 걸 많이 보면서 도대체 나랑은 왜 안 놀아주느냐. 혹시 아빠 예전에 살던 그 동춘동 연수동으로 가면 안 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아, 제 마음이 썩 좋지 않더라고요. 사 년 전이죠. 첫 부임을 했던 그 첫 주간이었어요. 한 일월 한 삼, 사일 정도 됐던 그 날이었습니다. 제가 일월 일일 날 부임을 했었거든요. 근데 하임이랑 놀다가 얘가 허벅지 다리가 이제 골절이 됐어요. 그게 똑 부러진 거예요. 저도 진짜 믿기지 않, 믿기지가 않습니다. 아이에게 제가 의사 선생님한테 듣기로는 허벅지는 쉽게 부러지는 다리가 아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부러졌어요. 밤중에.
제 마음이 찢어질 것 같더라고요. 밤중에 앰뷸런스를 타고 갔는데 뭐 다른 병원도 안 된다 그래서 그 길병원에 이제 소아 정형외과 뭐 그런 곳이 있더라고요. 그 길병원까지 새벽에 타고 가서 이제 새벽에 이제 수술이 안 되니까 이 뼈 맞추는 그것만 이제 응급으로 이제 하게 됐어요. 이제 응급으로 막 하고 있을 때 뼈를 맞추니 얘가 막 자지러지죠. 저는 이제 붙잡고 막 진짜 엄청 힘들고 마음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어요. 뼈를 맞추고 얘가 막 사경을 막 헤매듯이 끙끙거리고 있는데 제가 이제 옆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어요. 한 새벽 다섯 시쯤인가. 그때 제 손을 제가 이제 이렇게 옆에서 이제 앉아 있었고 제 아들이 누워 있었는데 갑자기 제 아들이 제 손을 탁 잡더라고요. 그러더니 저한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빠랑 있어서 참 좋다 그러는 거예요. 지는 발 부러져가지고 끙끙대고 지금 있으면서요. 저한테 아빠랑 있어서 참 좋대. 그 일주일, 이주일 그 시간 동안 아빠랑 함께 하지 못했던 그 시간이 지금 해소가 되니까 자기는 막 죽을 둥 하면서도 아빠랑 있는 게 그렇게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돌이켜 보니까요, 제게는 아들이 끔찍한 사랑의 존재였어요. 어쩌면 하나님보다도 내 새끼 내 새끼 하면서 내가 사랑했던 그 아들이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도요, 다른 것은 내려놓을 수 있었지만 마지막까지 내려놓을 수 없는 것이 아들이었을지 모릅니다. 이 절에 독자라고 표현을 했죠. 아들이 우상이었을 거예요. 혹시 우리에게는요, 이것만큼은 안 됩니다 하는 것들이 있습니까? 정말 오늘 이 시간 기도하다가 갑자기 어느 날 기도하는데 내가 너 그거 가지러 왔다 라고 하나님께서 진짜 말씀을 하신다면 여러분은 정말 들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저는 지금 궁서체입니다. 아주 진지한 궁서체입니다. 진짜 들으실 수 있겠습니까? 명예, 권력, 물질, 사랑하는 나의 자녀까지도 어쩌면 나에게 우상일 수도 있어요. 어쩌면 하나님의 계획 또한 내 것이라고 여길 때도 있을 것입니다. 이상하게도 그것들 때문에 내 마음이 상하고 내려앉을 때가 있어요. 주님, 내가 원하는 대로 나를 이끄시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 아니셨습니까? 라고 말이죠. 창세기 이십이 장 십사 절을 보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준비해 놓으셨다는 것 아마 다 아시는 사건일 것입니다. 오 절에 하인들에게 아브라함이 이야기했던 믿음대로 한 고백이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보이지 않는 세계를 예비하고 계시는 분이신 줄 믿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순종하고 예비해 놓을 때 예비해 놓으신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예비해 놓은 것을 그래 예비해 놓으셨을 거야. 그래 내가 간다라고 했을 때 거기에 예비해 두고 계시는 거예요. 내가 에이, 이번에는 잘 모르겠네 하면서 출발하면요, 없어요. 없으면은 그랬기 때문에 없는 겁니다. 십사 절 말미에 보면 오늘날까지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이것은요, 하나님의 큰 그림이 있는 것이에요. 이것은 그냥 아브라함과 이삭의 그 시험, 테스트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요, 십사 절에 오늘날까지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이 말씀이 우리에게는 진짜 직접적으로 주시는 말씀이 될 겁니다. 이삭이 바쳐졌고 그 모리아산, 여러분 모리아산이요, 지금 시온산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산이 바로 그 모리아산입니다. 성전이 세워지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바로 그 모리아산에 우리를 위하여서 예비하셨다라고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해 놓고 계십니다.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고 구원이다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은요, 예수께서 피 흘리는 모습을 지켜보신 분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런 고통을 감내하셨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삼일길을 고통 중에 걸어갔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모리아산에 예비해 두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기 위해서 수천 년 동안 눈물을 흘리시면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모리아산, 그 시온산, 예루살렘 성전 그 뒤쪽에 그 언덕배기에 십자가를 꽂으시고 그 자리를 기다리고 계셨어요. 이것은 사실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아브라함아, 너가 네 아들 이삭을 바치는 거 어렵느냐? 나 또한 나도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는 거, 십자가에 다는 거, 그것이 나도 너무나도 힘들다. 하지만 너가 바치는 그 믿음을 너 후대 사람들이 보게 된다면 아마도 내 마음을, 예수를 바치는 내 마음을 혹시나 알진 않겠느냐 라고 말씀하시는 거 아닐까요? 그랬기 때문에 십사 절 말미에 오늘까지 하나님께서는 여호와 산에서 준비되었노라 라고 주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결국 이삭의 이야기는 예수님의 이야기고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는 이야기는요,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자신의 아들을 세상에 내어주는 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보면요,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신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자신의 사랑을 확증하셨대요. 옛날부터 준비했던 그 일들이 이제 내가 너희에게 사랑을 보였노라. 유대인들이요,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야기를 몰랐을까요? 알았습니다. 모를 리 없죠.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는 것을 그들은 낌새를 못 알아챘을까요? 아니요, 알아챘을 겁니다. 제사장들만 모른 채 했을 뿐입니다. 여호와 이레 그 제단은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한 아브라함의 믿음과 헌신 그리고 사랑의 제단, 그 제단 그 자체였습니다. 그보다도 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결심과 그 사랑이 그 제단에, 그 모리아산 위에, 그 예루살렘 그 시온산 위에 세워졌다는 것을 믿으시고 오늘 이 시간도 그 마음 아프게 하나님께서는 십자가에 예수 그리스도를 달아 죽이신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그 은혜가 오늘 이 시간 나에게 전달되는 귀한 시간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 결단 찬양할 때요, 하나님이시여 우리 같이 찬양할 겁니다. 그냥 부르는 그냥 찬양의 소리가 아니라 주여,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주께서 말씀하셨으면 주의 말씀대로 여호와 이레 준비된 줄 믿습니다. 주의 임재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진짜 주님만을 찬양하겠습니다라는 그 심정으로 그 십자가의 그 보혈, 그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기억하면서 우리 찬양하고 이 말씀들을 기억하면서 우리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찬양하겠습니다.